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붙들고 승리합시다. 9월 28일 월요일 3분 묵상입니다. 요한 1서 5장 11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의 증거. 어떤 사건이 발생하면 증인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에 대해서 증언을 합니다. 인간의 증언들이 때로는 조작될 수 있고 거짓 증인을 내세워 다른 사람을 곤경으로 몰아갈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거짓 증언, 거짓 증거들이 난무하는 시대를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간만 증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증언하신다는 겁니다. 인간의 증언과 인간이 내세우는 증거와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증언, 하나님의 증거는 완벽한 것이죠. 하나님은 다른 증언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시고 증거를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두 번 증언하셨죠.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하나님이 증언하시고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증언하시기를 마태복음 3장 17절에 보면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려요. 하나님이 증언하시는 거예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그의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증거를 보여주셨죠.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예수님에게 내려온 거예요. 또 한 번은 변화산에서 마가복음 9장 7절에 보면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증언은 언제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인 증거가 있다는 겁니다. 그를 통해서 우리가 영생을 얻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믿는 우리에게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증언하시고 하나님이 증거를 주셨다는 것이죠.
이제 오직 예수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왜? 그 안에 영생이 있고 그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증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증언하시고, 요한일서 앞쪽에도 나오죠. 증언에 대해서. 하나님이 증거를 주셨으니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모든 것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하고 우리 자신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예수님이 구주가 되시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자, 선포합시다. 오직 예수로 살며 내가 예수님의 증인이 되고 증거가 되리라. 할렐루야.